오늘 피드백 하시나요? 어, 지금 솔큐이긴 한데, 예, 투네이션으로 후원을 받습니다. 아, 원래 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세상은 돈으로도 굴러가기 때문에. 아이, 알겠습니다. 원래 아니, 아니 세상에 공짜 없다고. 너무 짓밟으신다고? 아니, 내가 너희를 짓밟으려고 한 게 아니라 원래 세상은 자본주의잖아. 자본이 있어야 뭘 한다고. 현실을 빨리 깨닫게 해주는 거잖아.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겐지를 잘하고 싶으면은 질풍참을 잘 써야 돼요. 겐지를 잘하는 건 질풍참을 잘 쓰냐 못 쓰냐로 이제 나뉘거든요. 그래서 이 질풍참에 대해서 제가 어, 실시간 강의를 해드리면서 이제 지금 어, 감시기지 지브롤터 알려드리면서 어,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침 상대도 지금 겐지 소리가 들려요. 자, 일단 쉬프트를 최대한 딜용으로 말고 킬용이나 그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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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힐 밴 들어올 거거든요. 먹어주고. 위도 위도 위도. 어? 어우야, 야야. 오야야야. 오야야야야. 나한테 몇 명이 오는 거야? 나 지금 뒤에 어그로 끌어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일부러. 위도우 자리 못 잡게 하려고. 이런 거 이런 거 자리 못 잡게 하려고. 아, 이거 계속 저한테 오는 거네요, 이거는. 어. 아! 자, 일단은 어 봐봐요. 지금 어그로를 일 분 삼십 초를 벌었거든요. 개이득인 거예요. 예. 어? 어, 큰일 날 뻔했네. 여기 아나. 그렇지, 아나 잡고. 그렇죠. 벌써 이제 이 분을 먹었어요. 이건 댕꿀인 거죠. 자, 위도우 뺐고요. 자, 여기서도 잡으면 되겠죠? 천천히 천천히 버티기만 하면 되죠, 이제. 나노까지 썼고. 천천히. 이거 올라올 거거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제가 용검 쓰면 되거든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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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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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분. 오케이, 나이스. 네, 펄스 없거든요. 예, 예, 디바, 디바 때려줘, 디바 때려줘. 나쁘잖아, 나쁘잖아. 어우씨, 힐 밴 뺐다고? 최대한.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내가 먹고, 내가 먹고. 자, 여기서 이제 펄스로 올 텐데. 어, 이러면 이제 좆됐어요. 오, 나이스. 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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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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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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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게 겐지가 죽었어도 한 역할을 봐. 효튜님 good이라잖아요. 이게 안다니까. 잘하는 사람들은 안다고. 겐지가 어그로라는 어그로를 다 끌고 킬각 봐주고, 어? 알죠, 여러분? 모르려나? 교수님 진도가 빠릅니다. 걸음마부터 배워야 하는데 뛰라니. <laughs> 그래요? 이게 뛰는 수준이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은?
이 생각 좀 해야 되나?
어, 뭐야?
나이스. 쉬나요?
오케이.
수고했어요.
어그로. 이것도 어그로 느낌 알죠? 자, 여기서도 시프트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거 탑니다. 타고요. 그리고 시프트를 그어줘요. 그리고 왼쪽이네요. 왼쪽에서 상대 모이라가 있나요? 없는 것 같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자리를 먹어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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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그렇죠. 그렇죠. 이거 탈 거 없죠? 자, 여기서 가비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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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자, 여기서도 방벽 깨주면서 방벽 깨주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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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피야. 야, 개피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천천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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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나 지켜줘. 우리 아나 지켜줘. 우리 아나 지켜줘. 할만해. 그렇지, 할만해. 자, 이거 좀 먹어줘. 자, 할만해. 우리 팀 윈스트 점프했고 상대도 점프했고. 자, 여기서 그렇지, 때려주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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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할만해. 그렇지, 개피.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자, 야, 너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도 조금 천천히 뒤에서. 우리 어차피 우리 팀 궁 많거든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여기 적이다.
아이씨, 이걸 오네. 아이, 까비. 방금 제 실수가 뭐냐면요, shift를 쓴 거예요. 안 썼으면 됐는데. 자, 과연 버텨주나? 그렇지. 어, 어, 궁 안 썼네. 어, 뭐 나쁘지 않은 판단일지도. 빼야, 빼야 돼, 얘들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 오히려 좋아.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음, 여기서도 자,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shift를 최대한 아낄 거예요. 여기 궁 있으니까 궁 빼는 싸움 일단 걸 거고, 궁, 궁 빼는 싸움 일단 걸 거고. 아, 이거 죽겠네요. 이러면은 그냥 줘야 돼요. 어쩔 수 없어. 다 죽어. 아. 아이고야. 그냥 이 펄스 붙이겠다. 아, 이거 큰일 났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개피야, 개피야. 개피야. 그렇지, 그렇지. 이건 내가 판 만들었다. 자, 이제 뭐 올 사람 없죠? 상대 윈스랑 루시오 말고는. 그렇죠? 그렇지요. 비트까지. 야, 이거 내가 비트에 있는 애는 루시오 잘 끌었네. 자, 시프트를 최대한 아꼈다가 방금은 각을 본 거예요. 어떤 각? 상대가 무리해서 들어온 각을 빨아들인 거죠. 이걸 이제 프로씬에서 baiting이라고 해요. 기다렸다가 상대가 실수한 거, 어, 깊이 들어왔다고 생각됐을 때 그때 이제 노려주는 거죠. 그게 뭐냐? 빨아들이다. 오케이, baiting. 변수 보는 거죠. 교환 보는 거고. 용검각을 어떻게 본 거지? 저는 용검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겐지랑 루시오가 무리하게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바로 그냥 이제 가줘야지. 무리하게 들어온 만큼 상대가 수비궁도 안 쓸 거란 말이, 아, 안 쓸 거란 말이야. 그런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도 앞에 자리 먹어줘야 되는데 안 나와주면은, 그렇죠? 이러면 이득이죠. 이거 잡아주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시프트 쓰지 마. 왜 이거 써도 되겠다. 얘 그 탈 거 없잖아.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도 앞에 가서 있지 말고 앞에 가서 궁 모아야 돼. 궁, 궁, 궁. 궁 모아, 궁, 궁. 궁 때리면서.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때리면서 궁 모아. 좋잖아요. 이거 힐, 이거 힐 먹고. 자, 여기서도 이쪽으로 가죠? 그럼 저는 제 뒤를 한번 어그로만, 어그로만. 어그로만. 나 여기 있다 정도만. 그치, 겐지 오죠? 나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아, 잠시만. 좆됐는데. 아, 이거야, 이거? 시프트도 빼놨어요. 이러면 살짝 빠는 게, 빼는 게 낫겠다. 변수가 났네, 우리 지금. 음. 겐지 오나?
여기 도움의 손길이 필요해요. 여기 좀 봐줄래? 여기 저기야.
슉. 자, 어그로. 까비. 오케이, 나이스. 거점 먹을, 뭐, 뭐, 거점 먼저 먹어줘. 거점 먼저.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서도 이제 용검 가면 되는데 저는 용검을 최대한 늦게 갈 거예요. 최대한 늦게 가고. 겐지 잡을 수 있나? 아까비. 시프트 있어서, 아니 튕겨내기 있어서 한번 쓸 거예요. 그래서 방벽 빼고, 그렇지, 방벽 빼고. 자, 상대 비트 있을 거란 말이에요. 우리 팀 모이라가 궁 쓰면 비트를 뺄 거야. 그래서 저는 비트 빠질 때까지 웬만하면 안 써볼게요. 근데 각 나오면 쓰긴 해야죠. 비트 썼죠? 그렇죠? 거점을 가져야 되는데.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요 이거. 천천히. 거점만 비벼주면 돼. 우리 원숭이 궁도 있거든. 얘도 궁 있을 거란 말이야. 잡았고. 이것도, 이것도 필요 없잖아요. 그럼 안 쓰고 잡는 거지 뭐. 그럼 얘가 궁 쓰는 거고. 그렇지. 잡아. 괜찮아. 역행 빠졌네요. 그러면 역행 빠진 거 봐주는 게 낫죠? 잡, 잡, 잡아주나요? 그렇지, 잡아주고. 그럼 겐지 쪽으로 천천히 천천히. 무리할 필요 없어요. 뭐 하려고도 하지마. 까비. 자, 구슬 빠졌네요. 자, 원숭이 궁 켰고 막탄 이어가도 되겠죠 이거는? 기다려봐요. 천천히 천천히. 오는 거 오는 거만 썰어도 돼. 점프했죠? 자, 이제 루시오 오겠죠? 써는 거야. 그리고 방금 shift 빠졌죠? shift 빠진 건 잡아야지 뭐. 잡아야 뭐, 뭐 게임을 이겼잖아. 오케이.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뭔 느낌인지 아, 아, 알, 모르지? 어? 알 것 같다고? 오케이. 당신 합격. 너무 쉽네요. 오케이. 이제 내일 까먹는다고? <laughs> 아이고 머리야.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